안녕하세요. 사이클링의 서준용입니다. 네, 지난 주말 저희 팀원분들은 설악 그란폰도와 또 영주 엠씨티 경기에 나눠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출발하는 날 비가 굉장히 많이 와서 네, 다음 날까지 안 오기를 기다렸는데요. 다행히 다음 날에는 비가 그쳤습니다. 예전에 훈련하던 경륜훈련원에 방문해서 사이클 경기도 구경합니다. 네, 예전에 룸메였던 조우성 전무이사님도 만나고요. 경륜훈련원 훈련장도 구경합니다. 저녁은 아주 근사한 영주에서 유명한 아테네 레스토랑에 가서 네, 경양식을 먹었는데요. 저는 메뉴로 네, 함박 스테이크를 골랐습니다.
바나나 이거 하나 샀어?
네, 내일 먹을 네, 바나나와 과일을 좀 샀습니다. 네, 취침을 하고 다음날 아침에 먹을 아침을 준비합니다. 네, 빵, 바나나, 네, 커피, 네, 딸기잼, 땅콩잼 이렇게 먹었고요. 다행히 하늘은 맑아서 네, 금방 노면이 마를 것 같았습니다. 오랜만에 이 시골 풍경을 보니까 네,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아주 영주 캠핑장으로 가는 이 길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전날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하늘도 너무 맑고, 네, 경기하러 가는데 긴장된다는 느낌보다 아, 너무 놀러 가는 기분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핀별이 아니라 배번호를 확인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네, 경기 전에 이렇게 배번호를 받아야 되는데 저희 팀에서 가장 먼저 갔기 때문에 제가 줄을 서 있습니다. 네, R리그에는 이백칠십 명의 선수가 신청했습니다.
네, 일하는 콩지, 일하는 척하는 콩지, 일하는 척하는 콩지.
네, 일하는 척하는 콩지, 네, 검차석에 있고요.
네, 맞습니다.
안 한 거예요. 아니, 오빠가 침을
네.
네, 옆에 계신 분은 저희 고등학교 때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와, 역시 일하는 척은 기가 막힙니다.
사이클 은사님의 네, 사모님이십니다.
네, 역시. 네, 다 찍고 있죠, 지금. 네.
네, 이제 출전 검차를 하고 서명을 하게 됩니다. 네, 팀원들이 배번호를 달고 네, 준비하는 장면입니다. 네, 오백이십오 번. 네, 배, 배번호를 달고 이제 검차를 하, 하러 가게 되는데요. 이 자전거 무게가 육 점 팔 킬로그램를 넘어야 합니다. 제 자전거는 칠 점 사육으로 네, 아무 문제 없이 통과하게 됩니다.
한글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검차할 때 사인을 하게 되고요.
감사합니다. 네, 또 일하는 척하는 콩지. 네.
네, R리그 출발 라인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뒤로는 가야겠다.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알리그 출발하게 됩니다. 네, 앞쪽에는 네, 랭커 엠씨티 선배님들이 자리 잡고 계십니다. 저는 뒤쪽에서 출발했지만 잽싸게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가하셨습니다.
등산을 시작하시죠 이제. 아, 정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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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야, 병욱이가 서선수 뒤를.
살짝 위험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앞에 진짜 조심하세요.
동다지! 동다지!
앞에 진짜 조심하세요.
여기 올라와야 될 것 같아. 올라와.
기가 막히구만.
어우, 기분 좋다.
삼 위 팀 원바이오젠 박성백 선수 축하드립니다. 이 위 에이원 레이싱팀의 오윤찬 선수 축하드립니다. 영광의 일 위입니다. 셀사이클링의 서준용 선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